오우야 이거, 오우야 이거, 오우야 이거 진짜 무서워.
It's GaRVAT time.
Stop it. Get some help.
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플래닛 코스터에 돌아오신 거 서원입니다. 자, 지난번 에피소드에서 제가 많은 것들을 못 보여드려서 죄송해요. 훨씬 더 재밌고 양질의 비디오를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제 촬영 프로그램이랑 편집 프로그램 둘 다 정신이 나가서 네, 일일이 대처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플레이가 정말로 기대가 돼요. 왜냐면은 이제 커리어 모드에서 다음 단계인 이제 묻혀있는 보물은 보물의 다음, 아 잠깐만, 네, 묻혀있는 보물이죠. 네, 아무튼 네, 묻혀있는 보물 다음 단계인 괴물 깨어나다 에피소드를 한번 플레이해볼 거예요. 네, 여기 있는 에피소드들을 전부 다 플레이하진 않을 텐데 일단 뭐 웬만하면 하나씩 다 건드려 보면서 네, 클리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괴물 깨어나다. 끔찍한 결말을 겪었다는 기술자들의 소문을 들은 직원들이 겁을 먹고 도망간 덕분에 이렇게 저렴한 공원이 나왔습니다. 매력적인 가격에 거부하기 힘든 기회이니 새 직원들을 고용하여 공원 건축을 완료하세요. 물론 지하에서 나는 이상한 소리에 대한 보고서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네, 그런 건 보통 무시하면 망하는데요.
Stop it.
자, 어디 한번 볼까요? 네. 아, 왜 지하를 무시하라고 했는지 알 것 같네요. 네, 뭐야 이게 도대체. 네, 이 미친 크라켄들. 네, 저 지하에 저런 게 묻혀 있었네요. 자, 우선 이제 한번 둘러봅시다. 자, 이렇게 공원이 아무것도 없는 공원이 설정되어 있고요. 제 생각에 새로운 건설은 이쪽에다가 하라고 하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미친 괴물들은 어째서 존재하는지, 네, 이거 놀이기구랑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우선 미션부터 수행할게요. 자, 목표 청소부 2명, 기구 2대. 자, 일단 청소부 2명부터 부를게요. 청소부 2명을 부르라는 거 보니까 처음에는 꽤 더러운 상태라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 기구를 하나 설정합시다. 기구는 어떤 거 만들까요? 옥토퍼스, 록토퍼스, 사이콜라, 월리리그, 네, kickflip. 네, 처음 만들어보는 거를 해보고 싶어요. 얘네들은 다 사이콜라? Kickflip? 네, 한번 kickflip 만들어볼게요. 얘가 좀 재밌을 것 같네. 자, 일단 여기다가 딱 설치해주시고, 이 입구를 사실 이쪽에 멀리 떨어지게 한 다음에 출구를 이쪽에다 배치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따지고 보면. 네. 네, 입구는 이렇게 연결시키고. 자, 쉬운 목표 달성 완료. 금방 됐어요. 보행로를 <laughs> 자, 보행로를 이어버립시다. 이렇게요. 자, 그리고 개장해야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글쎄요, 일단 <laughs> 여기다가 벤치를 한 4개 정도 둡시다. 자, 쉬운 목표 완성됐으니까 이 놀이기구가 어떤 일을 행하는지 한번 알아보고 싶은데, 네, 3번 타볼게요. 오, 이게 뭐야? 오, 이거 뭐야? 와, 진짜 이걸 어떻게 만들었지? 야, 니가 운전한 거야? 야, 운전 잘해라. 야, 운전 잘해라, 너. 와우! 와우, 지금 해적들이 싸우고 있는 거야? 뭐랑? 오, 뭐야? 와, 와, 대박. 와, 이게 다, 와, 씨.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frame drop, oh my god. Oh my god, frame drop, oh my god. Oh my god, 오, 이러. 야, 이거 미쳤다, 야. 야, 설마 너네 이걸 놀이기구로 만든 거야? 이 미친 괴물들이 언제 덮칠지 모르는 상황에서? <coughs> 자, 사실 저거는 크라켄 다리라고 해가지고 이제 공원에서 풍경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오브젝트이긴 한데, 근데 그런 거 신경 쓴 사람이 어딨어, 이렇게 디테일한데. 우와! 이거 뭐야, 흙 떨어지는 거야? 와, 이거, 와, 되게 길어요, 게다가. 이야, 미쳤네, 이거. 와, 실화인가? 우와! 이런 거 어떻게 만들어? 오! 오, 야, 여러분 저보고 이런 거 만들라고 하시는 거 아니죠? 제발 봐줘요. 제발 봐줘. 전 이렇게까지 할 센스는 없어요. 아니면 창작마당에서 불러오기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건 진짜 대박인데? 이런 것들을 개발자가 다 준비를 했을 거 아니에요? 야, 디테일 미쳤다, 야. 와우! 다 크라켄 알이야? 이야, 이걸 하나하나 다 구현하고. 아니, 게다가 오히려 음악이 없는 게 더 분위기를 살리는 것 같아요. 음악 같은 게 있으면은 좀 그 현실 몰입도가 떨어질 것 같은데 음악이 아예 없으니까 진짜 진짜 몰입이 잘 돼요. 게다가 이런 흙 떨어지는 이런 이펙트.
여기서부터 음악이 나오는데, 어우야 이거, 어우야 이거, 어우야 이거 진짜 무서워. 나 호러 게임 하는 게 아니, 오! 와, 씨. 와, 맙소사. 와, 맙소사. 이거 평가 미쳤다. 야, 명성 1370. 와, 미쳤다, 이거 평가. 와, 이건. 자, 저희가 만든 놀이기구는 어떻게 하고 있나 보죠. 네, 별로 안 되죠? 이럴 땐 어떻게 하냐면, 어차피 명성이 좀 늘면 올 거예요. 지금 풍경 점수가 떨어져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네, 풍경이 5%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네, 풍경을 더 늘려줍시다. 제 생각에 해적 테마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전히 해적 테마인 게 좋습니다. 네네, 이런 간지나는 디테일 조금만 신경 써주면 여러분들도 만들 수 있어요. 자, 60%까지 올라갔으니까 일단 그만둘게요. 자, 그 다음에 먹을 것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얜 뭐야? 얜 뭐야? 네, 인포메이션. 네, 인포메이션 센터에다가 제 생각에 여기다가 상점이랑 부대시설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뭐 음식점 하나 차리고, 음식점 하나 차리고, Tasty. 그 다음에 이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해적 난파선은 이것도 이 주변에 오브젝트들을 갖다가 하나로 묶어서 하나의 음식점으로 만든 거거든요. 네, 직원 건물은 왜 있는지 모르겠네요. 직원은 어차피 많이 키우지도 않을 텐데. 자, 그리고 화장실은 필요하면 만들게요. 어차피 이 녀석들이 바지에다 지르던 말던 알게 뭡니까. 자, 이렇게 이으시고, 얘랑 이으시고, 이렇게 이으시고, 이렇게 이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처먹으라고 이제 피크닉 벤치 같은 걸, 네, 탁자 구현합시다. 탁자를 구현 못해? 구현 못하냐고. 네, 피크닉 벤치라도 이렇게 구현해주시고, 네, 처먹으러 몰려오죠. 걸신 들린 사람들이.
그 다음에 나무 쓰레기통 뭐 이렇게 3개 정도 두시면 알아서 다 처먹겠죠? 오! 오! 나 지금 좋은 생각 났어. 이 크라켄 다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구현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멀쩡히 떠있으면은 이제 말이 안 되잖아요. 이제 디테일로 하나도 안 살고. 이럴 땐 어떻게 하냐면 내려요. 내리세요. 그리고 떠올랐을 때 한 이 정도 되도록. 근데 이러면은 땅속에 박혀가지고 움직이는 게 되는데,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여기도 한번 이대로 구현을 해봅시다. 여기 더 낮춰야 되나? 오케이, 이대로 구현하시면 이제 땅속에서 네, 크라켄 미친놈들이 이렇게 땅을 헤집으면서 이렇게 튀어나오는 걸 볼 수 있죠. 근데 이러면 디테일이 살지 않잖아요. 어떻게 할 거냐면 네, 지형 비활성화 이렇게라도 할 수밖에 없네요. 지형을 할 수 있었으면 여기 땅을 갖다가 만들어가지고 여기를 갖다 물이 이렇게 움직이도록 만들 수 있었을 텐데, 네, 안 되네요. 어쩔 수 없네요. 자, 그래도 이제 85%까지 올라갔으니까 여기 풍경은 이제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러니까 이 빙빙 돌면서 사람들이 구경하면서 볼 수 있게. 화장실은 아마 뭐 여기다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거기다 만들어서 양쪽에 있도록 하게. 자, 일단 기구를 여기다 만듭시다. 여기다가 포지를 만들게요. 딱 만들면 이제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땅을 패주는 기능도 있긴 해요. 자, 이제 입구를 배치합시다. 입구는 이쪽, 처먹으러 오는 사람들이 놀이기구 즐기면서 놀 수 있도록. 아니, 이쪽이다. 이쪽하고 출구는 이쪽으로 배치해서 출구에서 나간 사람들이 쉬면서 여기에 갈 수 있도록 요렇게 이어버리면 되고요. 자, 보행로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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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ame drop wow wow wow. 이 풍경을 이동시켜. 이렇게 하고 저장시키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손님들이 몰려가서 이걸 탄 다음에 여기로 내려서 또 이걸 타고, 아니면 뭐 이걸 진짜로 말 그대로 구경하는 수준까지 갈 수도 있죠. 여기로 그냥 와가지고 여기다가 음식점을 만들고 싶어도, 네, 그러면 디테일이 안 살아요. 네, 이걸 구경하는데 이걸 구경하면서 음식을 먹으라고 하면은 밥맛 떨어지니까 여기다 두지 말고 그냥 구경용으로 남겨둡시다. 대신 여기다가 <coughs> 벤치 둬서 사람들 앉게 하세요. 5개씩. 뭐 보러 온 사람은 없어 보이는데 그냥 있으라 합시다. 그냥. 내 도둑은 계속 잘 잡히고 있죠. 자, 이 놀이기구 보시면 이제 컨셉이 막 이런 식으로 빙빙 도는 건데, 이럴 거면은 SF틱한 그런 풍경을 마련해야 되는데 지금은 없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상과학 테마는 없기 때문에 해적 테마로 어쩔 수 없이 맞춰야 돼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네, 이렇게 자리에 이런 거 하나하나의 시간을, 오 깜짝아, 이런 거 하나하나의 시간을 다 쓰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다 디테일을 갖춰주시고, 또 뭐 있어, 또 뭐 있어, 해적 뭐 있어, 해적 뭐 있어, 앉아있는 해적, 앉아있는 해적 2. <laughs> 이거 괜찮겠다. 잠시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다 자신의 눈앞에 있는 크라켄을 자세히 관찰하는 해적 하나 만들고요. 여기서 유일하게 제정신인 놈은 이렇게 화나가지고 총 쏘는 놈이에요. 왜 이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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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컨트롤 Z 하면 바로 엎을 수 있어. 아, 이게 때문에 그렇구나. 자, 여기서 유일하게 제정신인 놈이 이제 혼자서 크라켄이랑 싸우면서 분투하는 걸 연출합시다. 이렇게 하시면 풍경 점수 무려 40%. 와우, 뭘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40%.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그냥 별거 없어요. 그냥 풀을 필터 빼고 그냥 나무나 좀 심으세요. 네, 나무나 좀 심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야자나무 좀 심어서 그냥 억지로 올립시다.
이렇게 하시면 억지로 올리면은 46%. 네, 이건 포기할게요. 더 이상 못 올리겠어요. 네. <coughs> 자, 애초에 이번 미션 자체가 다 해적 테마이기 때문에 그냥 해적 테마로 컨셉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와, 이렇게 디테일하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얘네는 46%밖에 안 주냐. 아니면 요 앞에를 갖다가 이렇게 그 풍경을 만들 수 있어요. 네, 여기서도 심즈처럼 이렇게 각 그냥 영어가 아니라 그냥 만든 단어로 쓰네요. 자, 여기의 컨셉은 이제 이 크라켄한테 한바탕 털리고, 네, 난파돼가지고 이제 폐허가 된 이제 해적들의 보금자리입니다. 시체 같은 것도 뒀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들은 아마 구현이 안 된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풍경 점수 32%밖에 안 되죠? 자, 다수의 상점이 너무 붐빈다고 하니까 상점 더 만들어주면 되고요. 자, 은메달 달성. 자, 이제 손님 1000명만 유치하면 끝나요? 자, 이렇게 해서 괴물 깨어나다의 어려운 목표까지 달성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뭐 풍경을 더 만들려고, 네, 이렇게 해놨고, 네, 풍경 점수가 순식간에 55%까지 올라갔죠. 자, 이렇게 해서 다음 미션, 네, 여기 보시면 이제 그 괴물 깨어나다 미션까지 금메달을 완료했습니다. 네, 이거 진짜 대박이네요. 제가 플래닛 코스터를 물론 여러분들도 플래닛 코스터를 많이 좋아하시다. 어우, 야, 징그럽다. 야, 좀 치워봐라, 야. 물론 제가 이제 플래닛 코스터에도 기대를 많이 걸었어요. 왜냐면 평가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너무 많이 하고 싶었어요. 이거를 진짜 정말 정말 진짜 벼르고 별렀는데 이렇게 또 기회를 얻게 돼서 정말 저는 기쁘게 생각하고요. 다음 미션도 절찰리에 제가 롤러코스터 타이쿤을 하던 그 짬밥대로, 네, 어떻게 하면은 이걸 재밌게, 이걸 완벽하게 놀이공원을 딱 만들 수 있는지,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앞으로 더 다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하나하나 전부 다 깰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너무 쉬워요. 지금 당장은 입문 단계라서 그런지 정말 쉽습니다. 하지만 저는 진짜 롤러코스터 타이쿤 시리즈에서만큼은 제가 다른 게임들 다크소울이나 뭐 이딴 것들은 솔직히 제가 못해요. 네, 저는 바이오엔이 아닙니다.
<coughs> 하지만 이것만큼은 제가 진짜 이 짬밥만큼은 진짜 다른 누구한테도 뒤지지 않는다고 제가 자부할 수 있어요. 제가 장담합니다 진짜. 이건 진짜 제가 빠요행까지는 아니래도 그래도 좀 고인물이에요. 왜냐면 그게 언제야? 롤러코스터 타이쿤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이런 타이쿤류를 미친듯이 플레이해왔어요. 네, 하나하나 다 깨가면서 저희 누나랑. 네, 이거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저 지금까지 롤러코스터 타이쿤의 GaRVAT, 아유 뭐래. <laughs> 플래닛 코스터의 GaRVAT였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해적선장의 에피소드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